이런 느낌인 거지. 일반 사람 사진 찍으면은 전혀 길어 보이지 않죠? 하지만 엄청 길어 보이죠. 이렇게 찍는 거 하나만으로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다시. 안녕하십니까? 자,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과 동시에 제가 여러 사람 전파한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뭐냐? 휴대폰으로 사진 잘 찍는 방법. 그 첫 번째. 자, 휴대폰 찍으실 때 똥손들, 특히 <laughs> 똥손들 계시죠? 아, 저는 황금손입니다. 정말 황금손. 제가 남을 찍어주는 거 잘하고 찍힌 것도 잘 찍히는데 그걸 다 제가 전파를 해서 잘 나오게끔 만드는 건데, 이게 거울로 찍는 셀카랑 내가 남을 찍어주는 방법이 틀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셀카를 주로 원하실 거니까 셀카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저 핸드폰이 짠, 두 개예요. 왜 두 개냐? 아이폰 XS, 이게 최신형 전편이죠. 여기 12가 나왔으니까. 근데 이거는 선명한 화질 나오되 몸이 잘 나오진 않아요. 이거 비교 사진을 보여드릴 건데, 아이폰 7은 몸의 선명도를 그래도 살려줘요. 대신 화질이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좀 아쉬워요. 예. 그래서 두 개 두고 해요, 저는. 그래서 이건 아무 용도 없는 그냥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뭐 투폰 쓴다고 오해하시는 분도 계신데 절대 아니고요. 저는 핸드폰 이것만 쓰는데 이거는 촬영용으로 가지고 다닙니다. 일단 아이폰 7이 있으면 정말 좋으시겠지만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길게 찍는 방법을 제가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발끝 포인트예요. 포인트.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해요. 이 포인트. 예. 이 자세가 나와줘야 기본적으로 길게 나옵니다. 길게. 카메라를 보시면은, 자, 이걸 어떻게 핸드폰에 담아드려야 되지? 한번 뒤에서 나오나 모르겠지만은, 이 핸드폰 화면에 보이시면, 이 핸드폰 화면에 제가 카메라 핸드폰 나오니? 네. 일상적으로 그냥 보통으로 찍으면은 이런 느낌이지. 자, 사진을 보여드리면은 이걸 올려드릴 거예요. 이런 느낌인 거지. 일반 사람 사진 찍으면은 전혀 길어 보이지 않죠? 하지만 제 방법을 찍으면 똑같이 위치에 찍어도, 자, 보시죠. 엄청 길어 보이죠? 이렇게 찍는 거 하나만으로도. 이거는 제가 크게 화면으로 보여드릴 텐데, 자, 잘 따라해 보시면 좋습니다. 일단 정면을 딱 세워주세요. 그리고 카메라의 위치는 내 얼굴에서 살짝 왼쪽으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발끝 포인트. 핸드폰 사진 촬영 제일 밑에 화면에 발끝을 맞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화면 전체에서 가운데에 제 머리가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발끝을 맞춰주고, 그리고 전체 화면에 가운데에 제 머리가 있게끔. 그러면 화면 사진을 찍었을 때 저 키 183인데 2m 2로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2m 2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종합적 설명을 드리면은 첫 번째, 자, 거울을 찍어주시고 발끝을 포인트로 잡아주세요. 딱 찍고 이게 내 핸드폰의 끝에 맞춰줘야 돼요. 끝에, 아래 끝에. 그리고 전체 화면에서 가운데에 제 얼굴이 들어가게끔. 그리고 내 핸드폰의 위치는 살짝 내 얼굴에서 옆으로 해서 찍으시면은 됩니다. 이거는 어떤 화면이랑 똑같아요. 이게 길게 찍는 방법. 여러분 진짜 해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이게 제가 상당히 제가 83인데 한 2m 2까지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남을 찍을 때와 똑같아요. 내가 남을 찍어볼 때도 그 사람의 발끝을 맞추고 얼굴이 가운데 들어간 상태를 맞추려면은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 핸드폰을 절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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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찍으면 안 돼요. 카메라 렌즈 방향이 살짝 올라가 줘야 돼요. 각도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꿀팁 중에 꿀팁입니다. 그러면 키가 엄청 커 보여요. 제가 편집자를 한번 찍어볼게요. 그냥 아무것도 편집자님 키 몇이시죠?
77?
제가 확대를 해야 되거든요. 확대를 하면은 몇으로 보이죠? 아우, 한 2m처럼 보이죠? 예. 간단하게 이런 손동작 하나만으로도 노포샵, 포샵 저도 하긴 해요. 하긴 하는데 키를 늘리거나 뭐 줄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키를 길어 보이게 찍는 거죠. 예. 맞추고 그 다음에 내가 가운데 있어야 돼. 가운데 딱 하고 핸드폰을 쥐어준 상태에서 옆으로 탁 틀어주면은 동영상도 똑같이 길게 나옵니다. 가만히 있어요. 그냥. 됐다. 이거 봐봐, 그냥. <laughs> 이거 너 이렇게 찍는 거 사진을.
음, 어, <laughs>
근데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간단하지. 너도 알려주고 싶다. 저희 애들은 다 이렇게 찍습니다. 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여러분. 이거 제일 중요한 게 또 여자친구한테 엄청 사랑받습니다. 다음에 남자들을 위한 몸이 커지는 방법 없을 것 같죠? 방법이 두 가지나 있습니다. 네, 포샵도 중요하지만 정말 내 있는 몸을 최대한 크게 보이시는 방법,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이거 되게 꿀팁이고 제가 아무한테 알려드리지 않고 제 동생이 알려주면서 엄청나게 갈굽니다. <laughs> 그러면 애들이 그거를 잘 찍게 되게끔 만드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길게 나오는 방법만 알려드렸습니다. 종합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발끝 엣지 딱 주시고, 그리고 내 핸드폰 전체 화면에서 딱 제일 밑에 바닥에 다리 끝이 딱 걸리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화면에 내 얼굴이 화면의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리고 카메라를 들었을 때 살짝 내 얼굴 이쪽에서 눕히면 안 돼요. 절대. 세워서 딱 잡아주시고 이 각도로 찍으시면은 길게 나와요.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여러분. 이거 쉽게 아무한테나 주는 방법 아닙니다. 첫 번째 길게 보이는 방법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길게 보이는 거 성공을 했다 그러면 무조건 뭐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여기까지 길게 사진 찍어보는 방법 첫 번째였습니다. 감사합니다.